안녕하세요. 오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한 연 일 점 칠오 퍼센트로 결정했습니다. 최근 기준금리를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 인상하는 빅스텝 행보를 보인 미국과의 금리 역전 우려와 물가 상승 압력에 대한 선제적 대응입니다. 기준금리 인상은 올해 들어서만 세 차례 단행됐는데 두세 차례 추가 인상을 통해 연말에는 이 점 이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장금리가 크게 오르면 변동금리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차주들의 원리금 상환 부담은 더욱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출을 활용해 주택을 매수하려는 수요자들이 관망으로 돌아서면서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거래 부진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만 대출이 아예 나오지 않는 십오억 초과 초고가 아파트가 밀집한 강남, 용산 등지에서는 똘똘한 한 채를 노리는 현금 부자들이 재건축 아파트 거래에 간간이 나서면서 높은 가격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별, 단지별 가격 갭이 나타나는 등 수도권 아파트 시장의 혼조세는 한동안 지속될 전망입니다. 안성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일구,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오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삼 점 영, 지난주 대비 영 점 이 상승하였습니다. 금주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률로 최근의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오 퍼센트 위 낮은 상승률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매매 영 점 영일 퍼센트, 전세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영 점 일구 퍼센트, 부산은 영 점 영사 퍼센트, 울산은 영 점 영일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영 퍼센트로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오십이 점 삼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안성시 전체 오십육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천이백 개로 지난주 대비 아홉 개 증가하였습니다. 팔 개 단지에서 매물 십일 건이 가격을 올리고 십삼 개 단지에서는 이십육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십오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석정동, 신원아침도시의 백육 동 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사억에서 삼 점 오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금석동, 안성동남타운의 백일 동 칠 층, 오십팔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일 점 일억에서 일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대덕면 안성롯데캐슬의 백이십육 동 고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팔오억에서 이 점 오억으로 영 점 삼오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천이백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삼백오십삼 개, 이십구 점 사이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칠백삼십일 개, 육십 점 구이 퍼센트, 동일 매물은 팔십 개, 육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이 점 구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팔백칠십구 개, 칠십삼 점 이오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이십구 개, 십구 점 영팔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오십육 개, 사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일 점 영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안성시 오십육 개 아파트 단지에는 백삼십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삼십 개 평형에서 이십삼 점 영팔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육십칠 점 육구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점 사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안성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도읍 안성 공도우미린더퍼스트 평당가가 천오백삼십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옥산동 안성아양 광신 프로그레스 평당가가 천오백이십만 원으로 이 위, 공도읍 공도우방아이유쉘 평당가가 천사백칠십일만 원으로 삼 위, 옥산동 안성아양 시티프라디움 평당가가 천사백삼십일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당왕동 안성당왕지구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가사동 안성푸르지오, 공도읍 안성공도서해그랑블, 대덕면 안성롯데캐슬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안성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공도읍 디자인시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팔억보다 십팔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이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도읍 송정그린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구삼억보다 십칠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도읍 디자인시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영이억보다 십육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삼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덕면 안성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구팔억보다 십육 점 삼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도읍 태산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일 점 육오억보다 십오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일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